어? 이 여자? 내가 챙겨주고 싶네? 귀엽네? 이거야. 내 친구가 자기 관심 있는 남자애한테 팔씨름을 하자고 했어. 근데 이겨버린 거야. <laughs> 이겨버렸네? 근데 간혹 이렇게 내 친구처럼 이기는 경우가 있어. 안녕 마리린. 오늘은 남자들이 여자에게 반하는 그 의외의 순간들, 귀여워 보이는 그 순간과 포인트를 이야기를 할 거야. 연애 초반에 호감이 있다면 아니면 썸을 탄다면 의외로 잘 먹힐 수 있으니까 살펴보자는 거. 첫 번째, 너는 너무 소중해. 우리가 새끼 고양이, 강아지, 펭귄 같은 동물들, 이런 동물들을 귀여워하는 포인트가 뭘까? 바로 귀여움이지. 내가 귀여우면 게임 끝이라고 했잖아. Fall in love라고. 이 귀여움이라는 게 바로 뭘까? 그 귀여운 건 소중해서 내가 지켜줘야 할 것 같고 너무 귀엽고 자꾸 만지고 싶고 지켜주고 싶고 이런 거지. 내가 없으면 안 될 것 같아. 어? 이 여자? 내가 챙겨주고 싶네? 귀엽네? 이거야. 그것은 바로 보호 본능. 여자라고 다 약한 거 아니지. 약해 보여야 한다는 얘기도 아니야. 근데 또 진짜로 호랑이도 잡을 수 있을 것 같고 격투기 대회에서 1등 할 것 같고 이럴 것처럼 썸남 앞에서 강해 보일 필요는 없다는 거지. 이성 사이에 호감이 있는데 굳이 민감한 주제를 꺼내서 토론을 하는데 목에 이렇게 핏대 막 세우고 손가락질 하면서 국회의원들 싸우듯이 한다거나 <laughs> 이건 진짜 이런 사이에서는 이런 건 진짜 비추. 호감 있는 이성 사이에서는 비추야. 뭐 호감이 없으면 뭐 굳이 남자와 힘싸움 같은 거 이런 것도 할 필요가 없어. 팔씨름 같은 거 있잖아. 내 친구가 자기 관심 있는 남자애한테 팔씨름을 하자고 했어. 근데 이겨버린 거야. <laughs> 이겨버렸네? 걔도 이길 줄 몰랐겠지. 여잔데. 보통은 남자가 이기지. 근데 간혹 이렇게 내 친구처럼 이기는 경우가 있어. 그런 여자들이 있단 말이야. 나도 힘이 좋고. 근데 이렇게 진짜 나를 이기는 사람, 어디서든 살아남을 수 있는 그런 생존 본능이 뛰어난 사람을 내가 지켜주고 싶진 않지. 보호해주고 싶진 않단 말이야. <laughs> 두 번째, 의외로 귀여워. 이 의외. 포인트는 의외로 귀엽다잖아. 그걸 생각해야 돼. 의외로 귀엽다는 의미는 의외로 허당이라는 이야기거든. 그만큼 이성적인 매력, 챙겨주고 싶은 매력이 있다는 얘기인데, 우리 정피디, 나랑 같이 일하는 정피디가 진짜 일이 꼼꼼하고 일할 때는 완전 포커페이스야. 웃는 모습도 별로 없어. 근데 의외로 길도 못 찾고 물건도 막 흘리고 다녀. 그래서 내가 맨날 그 충전기 갖고 다니고 이러거든. 길 찾다가 둘 다 길치라서 길 헤매고 이제 상대한테는 완벽해 보이는데 자기는 의외로 허당인 거야. <laughs> 상대가 좋아하는 음식점을 찾아서 예약까지 해줬어. 얼마나 좋아. 근데 자기는 가는 길 못 찾아서 헤매고. <laughs> 이렇게 좀 귀여운 매력이 있는데 씩씩하게 다니고 밥도 잘 먹어. 근데 아, 이 향이 강한 음식 못 먹어. 이거 말도 잘 못하고 왠지 지는 것 같아서 쩔쩔매면서 먹고. 또 자기가 좋아하는 주제에는 조잘조잘 질문도 많고 눈빛도 반짝거리고 막 이렇게 하면은 귀여워 보이지. 이게 바로 의외의 포인트인 거야. 완벽해 보이는데 완벽하지 않은 거. 거기에서 내가 챙겨주고 싶은 포인트가 생기는 거지. 마찬가지야. 벌레도 잘 때려잡고 막 이러는데 의외로 강아지는 또 무서워하고 이런 거. <laughs> 그리고 내가 기가 되게 많이 세 보이잖아. 실제로 세기도 하고. <laughs> 근데 나는 고백을 받을 때 생각보다 귀엽다는 이야기를 들어. 이게 내가 귀여워서일까?
그냥 외적으로 봐도 귀엽지 않지. 난 누가 봐도 귀여운 사람은 아니지. 게다가 나는 상대가 눈치를 보게 하는 그런 게 좀 있대. 나도 알아. 아는데 기가 세서 그렇겠지. 기가 세 보이는데 나를 좋아하는 사람이 나를 귀여워하는 포인트가 있다는 거지. 어떤 포인트냐? 나는 여성스러운 옷만 입는다고 생각을 했는데 집에서 남동생 <laughs> 깔깔이 군복을 제일 잘 입거든. 그거 입고 라이브 방송도 해. 막 누워갖고 밥 먹으면서 과자 먹으면서 막 라이브 방송도 하고 그거 의외로 귀엽다고 하는 사람들도 있어. 그것처럼 포인트는 상대한테만 꽂히면 되는 거잖아. 의외의 포인트인 거야. 의외의 포인트. 세 번째, 하찮지만 귀여워. 요즘 하찮다는 말 유행이지. 응원과 칭찬이라는 건 어디서나 먹히지. 약간 이 사람을 찡하게 만드는 포인트인 거야. 누가 봐도 응원이야. 얘가 회사 일로 지쳤어. 사실 내가 응원을 한다고 나아질 일은 아니야. 회사 일로 지쳤는데 내가 회사 일 대신 해줄 순 없잖아. 근데 그 응원을 해주는 모습이 귀여운 거지. 상대가 갑자기 사정이 좀 어려워졌어. 그러면 로또 한 장 사갖고 1등 되면 너 줄게 하면서 선물해주고, 자, 1등 될 거야. 내가 주니까 하면서 선물해주고. 나는 사실 이런 거에서 되게 귀여움 많이 느끼거든. 왜 요즘은 하찮은 귀여움이라고 하잖아. 내가 가끔 써먹는 방법이기도 한데, 공원이나 한강 같은 데서 산책을 하다가 의자 같은데 아니면 계단 같은데 보이잖아. 그러면 앉고 싶을 때가 있잖아. 막 달려가갖고 자, 숙녀는 깨끗한 데 앉아야지 하면서 내 옷이나 손수건을 깔아줘. <laughs> 내가 직접 깔아주고, 그리고 카페 같은 데 가면 춥지 하면서 담요를 무릎 위에 이렇게 내가 먼저 덮어줘. 오, 추워? 기다려. 나 옷 패딩 벗어줄게. 괜찮아. 난 너만 괜찮아. 다 참을 수 있어. 막 이러면서 진짜 벗어줘. 물론 상대가 받지는 않지. 맞지도 않고. <laughs> 이거는 사실 남자들이 많이 하는 행동이지. 나는 분위기도 풀 겸 장난도 칠 겸 해서 이런 행동들을 되게 잘해. 근데 이게 먹히는 거야. 나는 사실 의도한 건 아닌데 이런 포인트에서 많이들 훅 가더라고. 그리고 상대가 지나가는 말로 먹고 싶다고 했던 빵이나 음식 같은 거 있잖아. 보이면 몰래 사가기도 하고, 가끔 상대가 먹고 싶다고 했던 게 있으면 붕어빵도 그렇고 호떡도 그렇고 도넛도 그렇고 만날 때 이렇게 품속에 감춰. 품속에 감춰놓고 짜잔 하고 <laughs> 그런 식으로 장난도 쳐. 별거 아니지만 이게 진짜 먹혀. 의외로 먹히거든. 남자도 좋아하는 여자 보면 챙겨주고 싶은 것처럼 자기가 받는 것도 좋아하니까. 자, 여기서 말하는 모든 이야기들의 포인트가 뭔지 알 것 같지 않아? 완벽해 보이고 냉정해 보이고 기가 세 보이는데 의외로 챙겨줄 수 있는 부분, 부족한 부분, 그리고 생각보다 남자들이 유쾌하거나 빵 터지면서 웃을 수 있는 부분들을 좋아한다는 거야. 유쾌한 사람 싫어하는 사람 없잖아. 유머 있는 사람 싫어하는 사람 없는 거지. 나 혼자 산다에서 박세리, 김연경 편 되게 인기 많았잖아. 분야에서 1등하는 그런 멋있는 여성들을, 그런 스타들을 우리가 왜 좋아했을까? 의외로 공감과 허당의 매력이 있었기 때문이야. 우리가 아무리 좋아하고 호감이 있어도 긴장감의 연속이고 계속 눈치를 봐야 되는 사람이면 피곤하거든. 이런 반전 매력이 의외로 중요하고 잘 먹힌다는 거 우리 모두 살펴보자고. 마리링.